여보세요? 여보세요?
예, 박, 박형현님, 박형현님, 이재한입니다.
어, 여보세요? 아, 거기 아직도 이천이 년도인가요?
아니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지금 이천삼십 년도예요.
뭐라고요? 이천삼십 년도요? 믿을 수 없습니다. 궁금한 게 굉장히 많아요. 이천삼십 년도 연예대상 누가 받죠? 이경규, 유재석, 신동엽 뭐 이렇게 받나요?
아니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이천삼십 년도 연예대상 장수원입니다.
뭐라고요? 아니 어떻게 로봇 장수원이 어떻게 대상을 받을 수 있는 거죠?
아유, 미래 로봇이 하도 많아져가지고 좀 로봇으로 아주 투표율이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.
뭐라고요? 아, 그렇다면 칠 개월 뒤에 이천십육 년도 방송연예대상 누가 받죠?
아, 이천십육 년.
예.
야, 그때 진짜 반전의 인물이 받았습니다.
아, 누구죠?
바로 신영일 받았어요.
뭐라고요? 신영일이 방송연예대상을 받는다고요?
아니, 뻥입니다, 뻥이에요. 뭐 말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.
그죠?
예. 아니, 뭐 한 게 있어야 받죠.
그렇죠.
앉아만 있으면 뭐 받습니까? 일어나서 뭐 춤이라도 추던가 해야죠.
저도 그럴 줄 알고 있었습니다.
받을 수가 없습니다.
예. <laughs> 아니, 그렇다면 설마 신영일은 이천삼십 년도까지 코미디 빅리그를 하고 있나요?
아이, 그럼요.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앉아서 하는 거 너무 귀찮다고 요즘 몸 키워가지고 직면하고 있어요.
뭐라고요? 신영일이 직맨이 됐다고요?
예.
아, 그렇다면 정글의 법칙의 김병만 어떻게 됐죠?
아, 정글의 법칙 김병만이요?
예.
김병만은 진짜 원주민이 됐습니다.
뭐라고요?
우리말을 다 까먹었다고요? 말도 못한다고요?
김병만이
한글을 다 까먹었다고! 어, 잠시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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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나는 정글에서 온
어, 어, 어,
김병만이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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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 시대는 끝났다.
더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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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통역 계속 잘해야지. 어, 어, 말 잘해, 통역 잘해. 어, 통역 계속해, 계속해, 계속해봐. 어, 어, 그, 그, 계속 하라.
방송 예능 피디들 잘 들어라.
어, 그래, 그래, 어, 그래, 그래서, 어, 그, 어, 어.
이 자리에서 은퇴를 선언한다.
뭐라고요?
열심히 하겠다고. 열심히 계속 할 거야. 정말 열심히 할 거야. 나 진짜 열심히 해야지.
김병만이 은퇴를 믿을 수 없어요.
아, 병만 씨! 병만 씨!
티비엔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 티비엔.